사람들은 아름다워지고 싶어 한다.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어린이도 어른도 노인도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아름다워지고 싶어 한다. 어떻게 보면 인생을 열심히 있게 사는 것도 아름다움을 위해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다. 아름다움이라는 표현은 공통된 표현이지만 개인마다 생각하고 추구하는 그리고 가치를 두는 아름다움은 다 다르다. 아름다움에 대한 가치를 얼굴이나 몸매 혹은 근육에 두는 사람도 있다. 어떤 사람은 지식과 학벌, 출신 학교의 아름다움의 가치를 두기도 한다. 어떤 사람은 재산에, 어떤 사람은 정치적인 힘과 신분의 가치를 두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직업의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다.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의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사실 모든 사람이 같이 느끼는 공통된 아름다움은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다. 아름다운 내면의 사람에게는 누구나 아름답다고 한다. 그 내면은 성품이다. 온유하고 잘 참고 양보도 잘하고 겸손하고 성실하고 친절하고 착하고 희생적이면 충분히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으리라. 이 아름다움은 시대와 세대, 장소를 뛰어넘는 아름다움이다. 이런 아름다움을 소유하고 싶지 않은가? 모든 사람이 이 아름다움의 사람이면 세상이 얼마나 살기 좋으랴. 그런데 이 내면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아니, 이론은 내면의 아름다움이 강조되지만 그 아름다움은 다른 사람이 소유해 주기를 바라고 자신은 외형적 아름다움을 힘써서 추구한다. 그렇기에 세상은 살기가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리라. 그런데 진실된 아름다움이 있다. 이 아름다움은 비교할 수 있는 상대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다. 유일한 아름다움이고 절대적 아름다움이다. 영적 아름다움이다. 이 절대적 아름다움은 설명이 불가능하다. 그런데 어떤 것인지는 분명히 느낄 수 있다. 온전한 영적 아름다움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면 알게 되고 어떤 것인지 느껴진다.
예수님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사랑과 순종이 온전한 아름다움을 자아내게 한다. 겉모습이나 가진 것이나 인간관계나 직업이나 혹은 모두가 좋아하는 내면의 어떤 성품도 예수님의 온전하신 아름다움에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예수님에게서 풍기는 진실한 아름다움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사랑, 순종에서 만들어진 아름다움이다. 그리스도인에게도 아름다움이 있다. 어떤 것으로도 영향받지 않는 아름다움이다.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사랑하며 순종하는 삶에서 만들어진 아름다움이다. 그의 말씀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중에 형성된 아름다움이다. 그런데 이 순수한 영적 아름다움을 오염시키고 손상시키는 것들이 의외로 많다. 그렇기에 이 아름다움이 오염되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경계해야 한다. 영적 아름다움의 순도는 세상을 살아가는 데 능력과 힘의 수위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마귀가 영적 아름다움을 오염시키고 손상을 입히기 위해 얼마나 간계를 부리겠는가. 아름다움을 만들어가자. 아름다움을 보호하자. 아름다움을 다듬자. 아름다움을 풍성히 하자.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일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거다. 진짜 아름다움인 영적 아름다움이 풍성해질 것이고 능력이 커질 것이다. 우리가 입은 아름다움은 천사도 흠모하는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이다.